아, 여기 풍경도 굉장히 멋집니다. 네, 카페 뒤쪽으로 왔는데 이쪽으로 보시면은 짠! 빙하가 다 흘러가지고 이쪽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. 쭉 해서 바닥도 너무 멋져. 약간 빙하가 녹아서 이렇게 웅덩이처럼 호수 비스무리한 것도 있고, 지금 여기선 작아 보이는데 내려가면 되게 커 보일 것 같습니다. 짜잔. 아, 마테호른은 아까 구름이 걷히는 것 같더니 이제 또 뒤쪽에서 저기 구름이 막 오나 봐요. 그래서 또 구름이 가렸어요. 아니면 내가 물건을 사는 동안 다시 구름이 막 몰려왔나 봐요. 물건 좀 이따 살 거예요. 자, 한 번 더 백. 그럼 여기 산도 멋진데 여기 아래쪽으로 이게 더 멋져요. 중간에 이렇게 해서 빙하가 저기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온 것 같은 이런 거. 빙석 같은 것도 보이고 물이 흐른 자국 같은 것도 있어요. 이런 게 녹아서 밑에 빙하 그런 하천 같은 걸 이루는 것 같습니다.